안녕하세요 여러분, you ja.
딸기입니다.
오늘은 계약을 해서 친구 딸기와 함께 놀 거예요.
사실 어제 계약했어요.
맞아요.
어제는 제가 스키장 가느라 제 채널에 브이로그가 올라올 겁니다.
<laughs> 갑자기 흥보를 한다고요? <laughs> 자, 보고 오시죠. 자, 저희가 지금 그네에 앉았어요.
그네를 제가 엄청 잘 타요.
제가 더 잘 타요.
제가 더 잘 타거든요?
제가 더 잘 타거든요.
그럼 한번 붙어보죠.
오케이, 콜요. 시작.
야!
아, 매워.
야!
대결은 그만하고 사탕이나 먹죠.
이거 내가 가져온 거예요.
맞아요. 딸기가 증가.
내게 더 크지?
내가 더 큰데?
봐봐, 내게 더 크잖아.
내가 더 크잖아요.
그래, 내게 더 커.
<laughs> 그럼 먹어볼까요?
그럼 먹어볼까? 야, 먹어볼게요.
네.
이거
딸기부터. 오, 소다향이.
안 나는데?
<laughs>
안녕.
오, 초록 색깔이랑 파란 색깔이 많아요. 나 저기 촬영하고 있는 사람 보인다.
잠깐만요. 이거 봐봐요.
오, 뭐예요?
사슴, 아니, 이제, 됐다.
사슴이다.
사슴이요.
오!
이거, 잠깐만요.
먹어봐요.
먹어보려고요?
네.
아. 소다 맛이에요. 약간, 뽕따보다 조금 더 달콤한 맛?
<laughs>
아, 사실 기억 안 나요.
자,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잠깐만 들어주세요.
아, 이번엔 사탕이 들어가. 아, 손가락 남았어. 어떡해.
괜찮아요.
여기도 초록이랑 파랑이가 들었나요? 보라색도 들었네.
오호.
좀 더 많이 까봐. 잠깐만. 보라색도 들었습니다.
그다음에 저는 딸기가 방금 전에 초록색을 먹었죠?
네.
저는 파랑, 아니, 초록, <laughs> 보라 색깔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보라.
근데 너무 손이 시렵네요. 이거 눈사람이에요.
귀엽다.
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냉.
추워, 추워.
다 봤어요.
몰라.
하트한 거.
제가 언제요?
영상은 다 나와요.
뭐가요? 제가 언제 무슨 하트가 뭐가 그래요?
했는데. 그럼 이제 그네를 다시 한번 타볼까요?
네.
여기 하늘입니다. 엄청 예쁘죠?
하늘에는 토끼가 살아.
네. 에?
왜냐면 달이 하늘에 있잖아.
달 아니에요, 달? <laughs>
저희 오빠는요, 키가 216이에요.
네. 커요? <laughs> 그러면 거의 깐나라기급 아닌가요?
216m요. 216m라고요.
아, 16m.
잠깐만.
어머.
216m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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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가 1m 50cm 아니야?
너?
어.
너?
어.
자, 여러분 이제 그만 끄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
좋아요?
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건 싫어요, 아니야?
그러면 안녕.